2020년 4월 17일 안녕하십니까. WWE 전문 유튜버 뚱이와 살펴보는 오늘자 WWE 뉴스카드 지금부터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은 빈스 맥맨에 대한 소식입니다. 어제 막 방출 러쉬들이 일어났었고, 빈스 맥맨이 어렵게 결정을 내렸겠죠. 현재 코로나 관련된 상황 때문에 회사가 제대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파이트풀 셀렉트 이 언론사에서 빈스 맥맨이 어제 방출 결정을 최종적으로 내린 후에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회사 직원들한테 이렇게 일괄적으로 뿌렸다라고 하는데, 그 영상의 내용을 입수를 해서 빈스 맥맨이 과연 직원들에게 어떤 말을 남겼는지 그 내용을 이렇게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편안하게 보시면 되겠고요. 빈스 맥맨이 지금 이 해고 사태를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쉽게 결정할 수가 물론 없었을 겁니다. 이랬던 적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은 빈스 맥맨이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은 아니고 지금 질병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유를 들어서 우리 회사가 이런 선택을 해야만 했다, 좀 양해를 부탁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좀 강조가 되고 있지만 일시적으로 라는 단어를 빈스 맥맨이 썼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 방출 해고 사건은 영구적인 게 아니라 일시적인 그런 사건이다. 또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빈스 맥맨이 마지막쯤에도 역시 나중에 상황이 더 좋아지면은 다시 직장으로 돌아올 수 있길 바란다. 나는 그렇게 믿고 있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마무리 지었다고 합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번에 방출 사건은 그냥 영구적으로 정말로 그냥 쫓아내는 그런 나쁜 뜻의 방출이 아니라 일종의 휴직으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도 일부 보도의 내용을 좀 정리를 해드렸는데 오늘 레슬링 INC 이 매체에서 깔끔하게 정리한 내용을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언론사에서 WWE 내부 관계자 중에 이게 뭐 해고를 당한 분인지 아니면은 이 서류를 작성하신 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방출되신 분들한테 전달된 그 우편물 내용을 지금 입수를 했다고 합니다. 그 유인물 내용에 따르면은 역시 이게 휴직으로 봐도 되는 게 지금 2020년 7월 1일까지 슈퍼스타들과 그들의 직원들한테 그냥 잠깐 집에서 쉬어라 라고 이렇게 무급 휴가라고 이렇게 안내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휴직 기간은 나중에 회사의 선택에 따라서 더 연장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명시를 했다고 하는데, 지금 코로나 사태가 도대체 언제 끝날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사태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이 휴가 자체를 이렇게 유동성 있게 조절을 하겠다라는 건데, 이 휴직 기간은 최대 6개월을 넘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또 이렇게 유인물에 안내가 돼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슈퍼스타들과 직원들이 돈은 어떻게 받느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돈은 당연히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돈을 지급할 의무는 없지만, 실업급여 그리고 각종 건강보험 혜택, 여기에 대해서 이제 각종 정책 사항들을 이제 안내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적용이 되는 사람들은 뭐 별도로 신청을 해서 따로 급여 혜택을 받아갈 수 있다, 이렇게 안내를 했다고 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좀 당부를 해드리는데, 어제도 몇몇 분들 좀 보였습니다. 물론 그분들이 뭐 잘못했다는 건 아니지만 이 사건을 온전히 빈스 맥맨 한 명한테 지금 비난하고 비판하고 욕을 할 수가 없는, 지금은 정말 바이러스 초유 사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사건을 빈스 맥맨에 대한 기존에 있었던 그런 부정적인 이미지만 보시지 마시고 지금 이 상황을 좀 어쩔 수 없는 걸로 좀 봐주시길 당부하는 말씀에 제가 요 칸 하나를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 자, 슈퍼스타들이 이렇게 지금 이제 뭐 무급휴가 그리고 이제 임시휴직을 이제 받게 됐는데, 역시 뭐 비슷한 말입니다. 어차피 7월까지는 슈퍼스타들이 밖에서 일을 할 수가 없는 상태인데, 여기에 이제 겹쳐서 이제 비경쟁 조항까지 지금 적용을 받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PW 인사이더 파이트풀 셀렉트의 지금 연이은 보도에 따르면은 이번에 방출된 슈퍼스타들은 앞으로 90일 동안 다른 주요 단체에서 활동을 할 수가 없게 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쨌거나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지금 사실 갈 수 있는 곳이 어차피 없어요. 사실상 AEW나 뭐 다른 정말 주요 단체 몇 개가 있긴 한데 그 단체들도 지금 상황이 녹록치 않기 때문에 이러나 저러나 어차피 지금 길목은 차단되어 있고 어차피 지금 이제 비경쟁 조항까지 적용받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은 7월까지는 슈퍼스타들이 그냥 집에서 대기를 해야 된다. 요거를 강조해드립니다. 자, 한편 NXT 슈퍼스타들은 30일 비경쟁 조항을 적용받는다고 하는데 요거는 뭐 딱히 좋은 내용은 아니라고 일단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자, 이렇게 떠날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떠나게 됐습니다. 회사 상황이 뭐 좋지 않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데 남은 사람들, 과연 남아있는 사람들은 마음이 편할까요? 그렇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레슬링 뉴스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은 지금 WWE 내부에 있는 몇몇 사람들과 대화를 나눴는데 지금 분위기는 최악 중에 최악이다. 역대 최악인 것 같다. 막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본의 아니게 동료들이 집으로 돌아가게 됐고 또 같은 날 지금 이제 하워드 핑켈의 이제 사망 소식까지 나오면서 지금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좋지 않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PW 인사이더의 또 추가 보도에 따르면은 지금 방출 칼바람이 불고 난 뒤에 현지 날짜로 이제 목요일 오전부터 분위기가 너무너무 지금 얼어붙었다. 이런 증언들이 들려오고 있다고 해서 일종의 생존자의 죄, 남아있는 사람이 조금 죄책감을 느낀다라는 거죠. 그런 기분까지 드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좀 정말 어쩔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이 맞는 것 같은데 빨리 이 사태가 빨리 신속히 마감돼서 다시 정상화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방출됐던 슈퍼스타들의 좀 추후 보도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로스 앤더슨이 지금 방출돼서 많은 팬들이 충격을 받았는데 그중에 지금 칼 앤더슨이 본인의 트위터에 의미심장한 영상 하나를 올렸는데 이게 신일본 레슬링 지금 단체로 넘어갈 것을 암시하는 것 같다. 이렇게 지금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지 않아가지고 이거를 100% 맞는 것 같다라고는 말은 못하겠지만, 일단 영상이 올라온 걸 보면은 미국을 떠나서 일본에 도착하는 그 어떤 그 연출된 비행기의 장면을 영상에 포함시켰고, 일본 도쿄에 도착하는 그 장면을 본인이 도착한 게 아니라 그냥 연출된 장면을 이렇게 편집을 해서 영상을 올렸더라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쯤에는 머신건이라는 본인의 신일본 시절 닉네임을 올리면서 막 따발총을 난사하는 그런 소리를 넣었다고 합니다. 자, 어쨌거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뭐 코로나 사태 때문에 지금 일본으로 넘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뭐 좋지 않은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일본에 갔다라는 것은 증명이 되지 않았는데, 어쨌거나 칼 앤더슨이 나중에 비경쟁 조항이 풀린 뒤에 일본에서 활동할 지금 가능성을 조금 남겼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심상치 않다라는 여론의 공통적인 의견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밖에도 지금 칼 앤더슨의 태그팀 동료이죠. 루크 갤로스는 칼 앤더슨의 아까 올렸던 그 트윗을 리트윗을 하면서 관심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팬들의 지금 반응을 막 이렇게 막 이끌고 있는데, 과연 이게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어떻게 작용할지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편 히스 슬레이터의 인스타그램 영상도 지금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워낙 오랫동안 여러가지 모습으로 여러가지 역할로 이제 활동을 하셨던 분이라 이분이 회사를 떠나는 것도 지금 몇몇 팬들한테는 조금 놀랍다, 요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좀 작별 인사를 남기면서 마지막에 복직 가능성까지 이렇게 조금 약속하는 그런 말들을 남겼다고 합니다. 이번에 방출되고 나서 본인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다고 하는데, 사실 본인이 불씨가 꺼져가는 그런 사람, 이렇게 본인을 좀 안 좋게 얘기를 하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은 본인의 조금 현실을 자각하는 시간을 좀 갖지 않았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프로레슬링 경력 16년 동안 14년을 WWE 안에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사건 때문에 조금 감정이 격하지 않았을까 좀 걱정이 됐지만, 어쨌거나 의외로 좀 평온하더라고요. 회사 사건도 지금 잘 회사 상황을 잘 이해하고 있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더 좋아져서 반드시 다시 만날 수 있는 일이 오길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방출됐던 슈퍼스타 중에 한 명이죠. EC3. 어제 EC3의 외모를 새롭게 소개해드렸고, 그 트위터에 올라온 어떤 메시지들을 좀 분석을 해봤는데, 좀 추가적인 트윗에 뭔가 본인이 확실히 하겠다, 세 가지 사항을 소개를 했는데, 요렇게 세 가지를 소개를 했다고 합니다. 누군지 몰라요. 일단 너희들의 팟캐스트에 출연하지 않겠다. 너희의 웹사이트를 위해 인터뷰를 진행하지 않겠다. 향후 8개월 안에 너희의 사인회에도 관심을 갖지 않겠다. 라고 하면서 누군지는 몰라요. 그냥 너희 너라고 이렇게 했는데 누군지는 좀 느낌이 오실 겁니다. 제가 제목에도 달아놨는데 EC3 같은 경우는 지금 있었던, 최근까지 있었던 그 회사에 상당히 불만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WWE를 위해서 다시는 협조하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본인의 트위터에 이렇게 세 가지 목록으로 올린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현재 많은 팬들과 또 언론들은 EC3가 작정했구나, 얘는 다시는 WWE 안에서 못 보겠구나, 이거를 지금 이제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과연 뭐 실제로 그럴지 아닐지는 이제 두고 봐야겠죠. 어쨌거나 EC3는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본인의 새로운 캐릭터를 소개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또 트위터를 덧붙였다고 하네요. 자, 로만 레인즈가 최근에 인터뷰를 한 게 Muscle and Fitness 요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가 됐는데 뭐 좋은 소식을 전했다고 합니다. 겹쌍둥이, 정말 확률이 희박하기로 희박한데 2016년에 쌍둥이 아들을 한번 얻었던 요 부부가 또 이번에 4년 뒤에 또 쌍둥이를 임신했다고 합니다. 로만 레인즈가 얘기를 하다가 지금 이제 세 아이는 있고 두 아이가 이제 아내의 뱃속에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수줍게 이야기를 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요 이야기를 그 어디서도 하지 않았다고 하면서 단독 보도다, 이렇게 농담 삼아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난 레슬매니아 때 로만 레인즈가 부득이하게 빠지게 됐습니다. 뭐 코로나 관련된 그런 위험성, 그리고 로만 레인즈가 백혈병을 앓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니까 이제 빠졌는데, 그 당시 로만 레인즈가 추가적으로 인스타그램에 영상을 올리면서 너희들은 모를 거다. 우리 집에 뭐 나이 든 사람이 있는지 뭐 신생아가 있는지 너희들은 모를 거야 라고 하면서 그 당시에 신생아라는 단어를 쓴 적이 있었는데, 이게 결과적으로 본인의 아내가 임신한 상태였기 때문에 본인이 아이들을 생각해서 몸조심을 하고자 레슬매니아를 포기한 것이라는 게 지금 확실해졌다. 요렇게 언론에서 확인하는 그런 문구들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로만 레인즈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요 얘기를 빼먹을 뻔했네요. 자, 최근에 크리스 반 블리엣 인기 유튜버죠. 인터뷰 채널에서 이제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 나중에 WWE 안에서 한 번쯤은 볼 수 있지 않을까? 많은 팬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윌 오스프레이의 인터뷰 내용이 공개가 됐는데, 이제 여러 가지 주제로 이야기를 하다가 본인이 WWE의 제안을 받았다가 그 제안을 거부하게 된 그 사연들에 대해서 설명을 했다고 하는데, 요거는 제가 100% 그냥 사실만 전달해드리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 각자 차근차근 그냥 읽어보시면 되는 그런 편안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윌 오스프레이의 인터뷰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UFC 파이터인 크리스 사이보그의 또 최근 팟캐스트 어떤 내용인데, 내용이 그렇게 달갑진 않습니다. WWE 안에서 론다 로우지와 맞붙어보고 싶다라는 그런 입장을 밝혔다고 하는데, 글쎄요. 뭐 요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사실 엄청난 그런 파이터의 만남, MMA 업계에서도 상당히 주목을 막 했을 것 같아요. 제가 뭐 UFC를 보는 사람은 아니라 잘 모르겠지만, 이들의 만남 하면은 막 엄청난 대박이 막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 만날 거면 저기 바깥에서 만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크리스 사이보그는 작년부터 WWE 진출을 기대하고 있고 지금 준비를 조금씩 하고 있는 그런 분이라고 하는데 받아들이기가 힘듭니다. 좀 안 왔으면 싶은데 론다 로우지가 일하는 걸 보면서 본인도 자신감이 좀 커졌다고 합니다. 글쎄요. 뭐 마지막까지 도전하고 싶다. 나는 여기에 멈추지 않고 뭐 다른 분야까지 좀 섭렵하고 싶은 론다 로우지처럼 <laughs> 되고 싶은 좀 그런 게 있으신 것 같은데 계속 같은 말씀 드리지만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자 소식은 여기서 마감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고맙고요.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